이게 태양인데 태양을 중심으로 이게 무슨 상에 존재합니까? 이 공전 궤도가 태양을 돌고 있겠죠, 그죠? 다 이렇게 돌고 있죠? 돌고 있는데 요 도는 방법이 지구가 도는 것이 세 번째죠. 태양을 일으키면. 그러면 이게 평면입니까? 입체입니까? 입체로 돌고 있습니까? 평면으로 돌고 있어요? 에? 전부 평면으로 돌고 있어요. 종이짝에 붙이는 것 마냥 여기 태양이 있으면 여기에 그대로 같은 궤도로 돌아요. 토성처럼. 토성처럼 이렇게 돌아요. 알겠죠? 그러니까 요놈들이 다 도는 게 서로 이렇게 서로가 겹치는 거야. 돌다 보면. 그러니까 우리도 돌다 보면 달하고 해하고 겹쳐 안 겹쳐요? 어, 그 도는 회전이 첩해. 입체로 돌면은 이놈은 이쪽으로 돌고 저놈은 저쪽으로 돌고 이렇게 돌면은 아무 관계 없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고 똑같이 종이짝처럼 평면으로 돌아요. 그 오차는 구 도밖에 없어. 구 도. 약간 들어가고 나가고 해. 그거밖에 없어요. 그렇게 도는데 내가 오고 난 다음부터 명왕성이 가게 되면 이게 어떻게 도냐? 입체로 돌아요. 이제 앞으로는 입체로. 목성은 저쪽 궤도로 돌고 토성은 이쪽 궤도로 돌고 전부 입체로 돌기 시작해요. 그때가 지금부터 이제 오는 거야. 그때는 지구가 바로 서게 돼요. 알겠죠? 그래서 내가 그 작업을 하러 지구에 와 있는 거예요. 와 있다가 일이 끝나면 돌아가죠. 여러분들이 잘 알지만 지구가 태양을 도는 속도가 시속 얼마예요? 십만 칠천백육십 킬로미터. 한 시간에 십만 칠천백육십 킬로미터면 엄청나게 빨리 가는 거예요. 그런데 자전하면서 가죠? 자전 속도가 몇 킬로죠? 태양을 돌 때 지구가 요렇게 돌아요, 안 돌아요? 요렇게 돌죠? 요 한 바퀴 도는 속도는 천육백구 킬로미터.
시속. 여기서 날아가는 속도는 십만 칠천백육십 킬로미터. 여기에서 영 점 일 초만 오차가 있으면 지구는 폭발해버려요. 폭발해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게 뭐냐면 빛의 속도보다는 느리지만 엄청나게 우리가 지금 빨리 지금 십만 칠천백육십 킬로미터 이 시간에 지금 이동하고 있는 거야. 근데 여러분 느낍니까? 골프공을 땅 치면 골프공이 돌면서 날아가잖아요. 그냥 골프공이 그냥 가는 거 아니에요? 직선으로 날아갈 수 없어. 골프공이 돌면서 에너지를 얻어요. 근데 지구도 돌면서 날아가는데 그 도는 속도가 이렇게 빨라. 자동차의 열 배. 이거는 자동차 몇 배입니까? 천 배, 천 배. 자동차의 천 배로 달려요. 그런데도 뱅글뱅글 도는데도 도는 것도 모르겠고 날아가는 것도 모르겠죠. 이것이 여러분들은 상상할 수 없는 과학이에요. 예. 내가 여러분을 고칠 때 탁 쳐다보고 탁 고치시듯이 그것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됩니까? 여러분 눈에는 안 보이지만 내 눈에는 다 보여요. 내가 여러분 눈으로 들어가서 고치고 나오는 이것이 다 보이는 거야. 그 종교의 끝에 허경영을 불러야 돼. 생존 욕구와 안정의식주와 안정욕구와 애정욕구에 미쳐 있는 거야. 이래가지고 이 하위 욕구를 미쳐 있는 이유는 명왕성이 와 있었기 때문에 그래. 그럼 명왕성을 보내버리고 나면은 상위 욕구가 뭐죠? 존경. 여섯, 다섯 번째는 뭐예요? 자아실현. 그러면 요 욕구는 상위 욕구야. 상위 욕구란 건 요거는 구십 퍼센트의 서민 중산층이야. 요거는 십, 이거는 약 우리나라 그래도 최고 지성인들이겠지. 그래, 그래 안 그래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종교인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 그런데 이 상위 욕구를 우리가 실현하려면은 명왕성이 있으면 안 되는 거야. 명왕성이. 예. 우리가 이웃의 자식한테 존경받아야 되는데 어느 자식이 부모 존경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 안 그래요? 존경하는 사람 별로 없고 자아 실현을 이룬 사람이 거의 없어. 그래서 이 세계는 상위 욕구인데 이것도 욕구는 욕구야. 욕구는 욕구야. 하늘나라에 올라가면 저런 거 있습니까? 없습니까? 욕구가 없어요. 아까 흥부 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허경영이가 오고 난 이후에는 이 얘들이 각자 도는 각도가 입체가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도는 놈도 있고 이렇게 도는 놈도 있고 막 입, 입체로 돌겠죠? 그래도 부닥친다 안 부닥친다? 안 부닥쳐. 왜? 이 회전 각도는 같으니까. 이게 이제 쫙 펴져가지고 각자 입체로 도는 시대가 정력시대라고 그래.
김일부가 정력시대를 이야기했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김일부 씨가 정력시대를 이야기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정력시대가 온다는 말은 약간 좀 이상하지만은 허경영이가 온다는 걸 내다본 거야. 이런 시대. 이것이 입체가 되는 걸 정력이라고 그래. 지금까지는 편력이야, 편력. 이거는 입체입니까? 아닙니까? 입체가 아닌 거는 평면 이 차원 맞아, 맞아요. 이거는 몇 차원이죠? 사 차원이야. 사 차원으로 돌아. 삼 차원 이상으로 돌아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입체니까 삼 차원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때 내가 와 있다. 그때 지구가 요렇게 돌 때만 지구가 반드시 요 기운계 요렇게 돼요. 알겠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점점 한반도가 이렇게 있으면은 점점 농사 짓는 면적이 좁아진다, 넓어진다? 넓어집니다. 점점 넓어져. 농사 짓는 면적이 점점 넓어져. 북한 여기 가면 여기 만주 겨울에 얼어서 농사 지을 수 있어 없어요? 여름에 못 짓잖아. 근데 나중에는 이 만주가 옥토로 바뀌어. 왜? 여기가 온대지방이 되니까. 여기는 아열대가 돼버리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는 벼농사가 기가 막히게 잘 돼. 맞아 맞아. 북한도 벼농사가 잘 돼. 북한이 일 년에 오천사백만 톤 쌀을 생산해. 알았죠? 그러니까 삼십일만 톤이 매년 남아. 그래서 북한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자급자족을 하고 있는 나라다. 유일하게. 우리는 곡물을 수입 안 하면 굶어 죽어. 그러니까 우리가 농토를 너무 아파트만 짓고 농토를 버리고 있는 거야. 우리가 우리 국민의 건강을 찾으려면 저 사람들 몸 보니까 우리 국민이 전부 미국에서 밀가루를 두 달, 석 달 만에 싣고 오는 거 배 안에서. 그걸 농약 대갑이 된 걸 먹으니까 우리 국민 전부 중환자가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밀가루 만들고 우리가 쌀 만들고 보리쌀 만들어가지고 밥에 먹으면 우리 국민들 건강해져 안 해져요? 세상에 우리는 노 음식 먹는 음식을 해외에다가 칠십 퍼센트 의존해. 북한은 백 퍼센트 자급자족이에요. 맞아 맞아요. 통일부 관계자가 분명히 이거 브리핑 했습니다. 내가 하는 말이 아니고. 그러니까 북한은 이렇게 자급자족 체제니까 막 핵무기 만들고 세리 막 가서 문을 닫아버리고 해외에서 못 가게 하고 해도 먹고 사는 거는 그대로 해나가. 근데 우리나라가 핵을 만들었다. 그럼 어떻게 될까? 무역 중지, 모든 중소기업 부도. 그래요, 그래요? 우리나라 쌀 수입, 밀가루 수입 금지. 그럼 우리나라 그냥 다 굶어 죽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도 앞으로 농업 뉴딜을 해가지고 식량 자급자족 해야 돼. 알겠죠? 농업 뉴딜을 해서. 천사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됐습니다.